오늘의 말씀은 열왕기상 구 장 십 절에서 이십팔 절입니다. 솔로몬은 성전과 왕궁 건축을 이십 년 만에 마칩니다. 그는 건축에 필요한 것들을 제공한 히람에게 두로에서 가까운 갈릴리 지역 땅 스무 곳을 줍니다. 그 땅이 마음에 들지 않는 히람은 그곳을 가불, 즉 아무것도 아닌 땅, 무가치한 땅이라 부릅니다. 그럼에도 솔로몬의 위세에 눌려 금 백이십 달란트를 줍니다. 경제적인 면에서는 좋지 않은 땅을 주고 필요한 물품과 돈을 받았으니 괜찮은 거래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신앙적인 면에서는 땅을 사고 팔지 말며 경계표를 함부로 옮기지 말라는 하나님 명령을 어긴 것이기에 옳지 않은 거래입니다. 경제적 이익 앞에서도 신앙을 지키는 지혜와 결단이 필요합니다. 솔로몬은 성전과 왕궁 외에도 많은 것을 짓습니다. 밀로는 돌을 채워 넣어 기초를 다진 곳으로 예루살렘 성전과 왕궁이 밀로 위에 건설되었습니다. 하솔과 므깃도와 게셀은 군사적으로 중요한 도시로 애굽에서 아람까지 이어지는 해변 길목에 위치합니다. 솔로몬은 애굽의 보호를 받기 위해 바로의 딸을 아내로 맞았는데 게셀은 애굽 왕 바로에게 선물로 받은 땅입니다. 솔로몬은 군사적 목적으로 국고성, 병거성, 마병성도 건설합니다. 솔로몬은 자신이 건설하려던 것을 모두 건설합니다. 건설을 위해서 가나안 사람을 노예로 삼아 부렸는데 이들을 관리하는 관원이 오백오십 명이나 됩니다. 이스라엘의 외적 번영 이면에는 가나안 노예들, 이방 왕비, 많은 군대라는 어둠이 깔려 있습니다.